현재 유튜브를 운영 중이거나 혹은 유튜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 하는 고민이 있죠? 바로 조명 세팅입니다. 대부분의 촬영 장비가 스튜디오나 야외에서 더욱 적합하게 만들어지다 보니 집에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은 항상 공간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어두운 공간을 밝게 만들어주면서 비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인 촬영을 도와줄 조명 세팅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사용할 조명기기는 조금은 특별한 기능을 갖추고 있는데요. 바로 고독스 에프엘 백오십 에스라는 flexible LED 조명입니다. 이름처럼 유연한 소재를 사용해서 휘어지는 특징과 함께 슬림하게 만들어져 휴대나 설치가 쉬운 장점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장점을 활용해서 비좁고 어두운 공간에 적합한 조명 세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조명 세팅 방법입니다. 매우 슬림하다는 장점을 지닌 만큼 설치 또한 간편한데요. 엘이디 조명과 컨트롤러가 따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여서 저가형의 작은 조명 스탠드에서도 무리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벨크로 형식으로 된 전용 소프트박스를 장착할 수 있는데, 평소 저와 같이 일반 가정에서 유튜브 조명을 다뤄보신 분이라면 한눈에 느낄 만큼 작아진 부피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리모컨을 사용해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밤중 어두운 실내 공간에서도 밝고 깨끗한 화면을 얻을 수 있는데요. 슬림한 외관과는 다르게 가로 세로 약 육십오 센티미터의 넓은 광면적을 갖추고 있는 소프트박스 덕분에 테이블 위를 한층 은은하고 부드러운 빛으로 뿌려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특별한 방법으로 조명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이대로 사용해도 좋지만 좀 더 넓은 화면을 담을 경우 배경 부분에는 빛이 도달하지 못해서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요. 의도적으로 어둡게 연출하는 것이 아니라면 추가적인 보조 조명을 설치해서 해결하는 방법도 물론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또다시 공간이 좁아지면서 여기가 집인지 스튜디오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생활 공간을 침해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개인 영상 제작자의 경우엔 조명이 많아질수록 불편해지겠죠? 다음은 바로 그런 상황에서 적절한 세팅법이 되겠습니다. 조명 모서리에 고리를 걸 수 있게 만들어진 아일렛을 활용할 건데요. 여기에 S자 고리를 이용해 연결하여주고 자연광 느낌이 나도록 창문 블라인드에 걸어줍니다. 조리대 앞은 스탠드를 이용해 빛을 부드럽게 만들어줄 디퓨저도 설치해주는데요. 지난 영상과는 다르게 케이블 타이를 활용해 주었습니다.
이제 전원을 켜주면 세팅이 끝납니다. 조명을 창문에 설치함으로써 더욱더 자연스러운 햇빛 느낌을 표현할 수 있겠죠? 조명에서 나오는 빛이 전체적으로 퍼지는 넓은 확산각을 가진 구조이기 때문에 벽과 천장에 부딪힌 빛이 사방으로 퍼지면서 주방 전체를 밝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 피사체가 될 조리대 위쪽은 디퓨저를 통해 부드러운 빛을 뿌려줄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세팅입니다. 기본적인 광량도 백오십 와트로 전문 영상 장비로 사용해도 손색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구조의 집이라면 아마 대낮같이 만들어줄 겁니다. 경우에 따라 자칫 플랫한 느낌의 조명 효과로 생각할 수 있지만 단일 조명 세팅으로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 생각되네요. 그러면서도 딱히 공간을 차지하지 않기에 한층 수월하고 여유로운 영상 제작이 가능해지겠죠? 그럼 이번엔 조금 더 좁은 공간에서 활용해 보겠습니다. 조명이 들어가기엔 무리가 있는 비좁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소프트박스까지 장착한 상태이지만 별다른 제약 없이 조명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저처럼 창문 방향에서 들어오는 빛이 냉장고나 가구에 가려져 싱크대 공간이 항상 어둡다고 느끼셨던 분들이나 주방 구조상 조명 설치를 하지 못해 칙칙한 영상이 만들어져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입니다. 만약 이마저도 설치가 어려운 공간에서 촬영을 하게 된다면 주변 가구를 응용하시면 좋은데요. 테이프나 자석경고리 등 상황에 맞는 방법을 이용해서 거치대를 대신해주는 방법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늦은 밤 실내등 느낌의 조명 연출도 해봤습니다. 붐 스탠드나 C스탠드를 이용해 조명을 설치하면 위에서 아래로 비춰주는 조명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식탁 등으로 연출한 것처럼 테이블 상판에만 조명이 비춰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분위기 있는 다이닝 공간을 연출해보고 싶은 분들이나 제품 리뷰 영상을 제작하는 유튜버 분들에게도 적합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사실 일반 가정집에서는 낮은 층고로 인해 거의 불가능한 세팅법이지만 가볍고 슬림한 점을 활용해서 가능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조명 세팅을 해봤는데요. 오늘 사용한 고독스 플렉서블 LED 조명에 대한 저의 생각도 함께 덧붙여보자면 개인적으로 냉각팬이 없다는 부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손을 대봤을 때 엘이디에서 열은 발생하지만 마치 넓은 천조각처럼 발열을 배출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어 따로 팬이 달려있지 않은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요리 영상을 찍는 입장에서 이 부분이 큰 장점 같습니다.
약간 아쉬운 부분으로는 유튜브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다소 부담이 될 수 있는 가격과 다양한 조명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다른 고독스 제품과 마찬가지로 광량이 십 퍼센트부터 조절이 되는 부분도 살짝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를 이용하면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오늘 세팅에서처럼 작고 가벼운 장점으로 촬영 환경까지 가볍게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볼 때 저와 같이 좁은 공간에서 영상을 제작하는 크리에이터분들이나 이동이 작고 인원이 부족할 수 있는 소규모 영상 제작자분들에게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던 숨겨진 재능을 뽐내시는데 도움이 되면 정말 기쁠 것 같네요. 쭈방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